여러분, AWS Summit 서울 이천이십삼이 드디어 코로나, 코로나 <laughs> 이후에 드디어 개최가 됩니다. 오월 삼일 수요일이랑 오월 사일 목요일 이렇게 예, 두 개 세션으로 진행이 되죠.
목요일. 거의 삼 년 만에, 삼 년 만에 열리는 거죠?
그렇죠.
거의.
이천, 그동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계속 오프, 온라인으로 아마 대체를 했었던 것 같고, 그거 이제 드디어 오프라인으로, 어, 이번에 코엑스 어디죠? 코엑스 컨벤션 센터, 예, 거기서 이번에 열리게 된, 됐습니다.
컨벤션 센터. 네. 여기가 아마 거기 네이버도 코엑스 컨벤션 센터에서 하고, 국내에서 하여튼 뭐 대형 커뮤니티에서 컨퍼런스 한다고 하면 거의 다 코엑스 컨벤션 센터에서 아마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위치를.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큰 회사에서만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코로나 코비드 십구 이후에, 어, 처음으로 열리는 오프라인 컨퍼런스고, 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최대 규모의 IT 컨퍼런스이다 라는 점.
아. <laughs> 네. 음. 음. 중요한 거는 무료로 하는 거죠.
어, 다양한 분들이 좀 많이 이렇게 들을 수 있게 준비가 된 것 같은데, 클라우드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보통 이런 IT 컨퍼런스 하면은 개발자분들이 보통 많이 관심을 가지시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개발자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리더분들도 또 그에 맞는, 어, 많은 세션들이 또 준비되어 있다는 점. 그러니까 뭐 주위에 그런 분들 없나요? 저는 좀 친구들이 종종 물어보거든요. 특히 이제 기자나 그런 쪽 친구들이 클라우드가 뭔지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뭐 IT 업계 종사자뿐만 아니라 또 거기에 이제 관심 있는, 아이티에 관심 있는 분들도, 어, 같이 한번 시청해가지고 들어볼 수 있는 세션들이 있고요. 또 거기서 인사이트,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AWS 행사 같은 게 뭐 개발자분들 위주의 행사라고는 하는데, 저는 사실은 좀 가능하면 뭔가 이제 뭐 실장님이나 이런 분들도 가시거나 아니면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잘 모르지만 가서 뭔가 어 이런 이런 것도 구축할 수 있거나, 뭐 제일 대표적인 사례가 저는 뭐였냐면은 예전에 그 배, 배민에서 보면 만화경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이제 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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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쵸. 네.
웹툰 서비스.
네, 예.
거길 보면은 그 추천 시스템이 있거든요.
예.
웹툰, 네, 웹툰, 웹툰을 본 사람들한테 너 이런 웹툰도 너한테 잘 맞을 것 같아라고 추천 시스템을 이제 해주는데, 이게 사실은 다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뭐 엠엘이나 에이아이 같은 전문 엔지니어가 있어야지 뭐 구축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만화경의 추천 시스템. 예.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엄청 주니어 분이 혼자서 그냥 AWS에 있는 솔루션 가지고 뚝딱뚝딱 해서 추천 시스템을 이렇게 딱 만들어서 이제 만화경에 넣은 거거든요.
예. 예.
완전 이제 스타트업처럼 일을 한 거죠.
어, 실제 사례가 있군요.
아, 맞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아, 되게 어렵구나, 막 저런 거는 진짜 대기업만 할 수 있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에이더블유에스는 되게 어떤 잘 만들어진 솔루션들을 사용을 하면 추천 시스템이나 뭐 여러 가지 가-, 그 데이터 분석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다라는 사례들을 되게 많이 들을 수 있어가지고, 저는 뭐 스타트업 대표님 잘 모르시겠으면 개발자분이랑 같이 손잡고 가셔가지고 개발자분은 어떻게 구현해야 되는지에 대한 발표들을 들으시면 되고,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사례 중심으로 해서 어떤 회사가 어떤 솔루션을 써서 어떤, 어떤 것들을 좀 구축을 했다 이런 이야기들만 들으셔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예. 네. 음, 예. 예. 예, 예. 네. 음. 네. 음. 어, 예, 그러네요. 뭐 최신 트렌드에 관심이 있으신 개발자분들이거나 아니면은 뭐 관리자분들, 음, 얘기하신 혹은 뭐 에이더블유에스에 뭐 내가 지금 당장 뭐 에이아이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음, 그쪽에 뭔가 좀 서비스를 에이더블유에스에 있는 에이아이 서비스를 좀 이용해보고 싶은 그런 분들, 뭐 그리고 시스템 관리자, 엔지니어 그런 기타 등등 모든 분들이 아마 참가를 해보시면은 좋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음.
뭐 지금 에이더블유에스를 당장 이용하지 않는 그런 회사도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도 한번 참석을 해가지고 좋은 경험을, 경험치를 좀 얻어가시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또 여기에는 이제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많이 나오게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활용 레퍼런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해보시면은, 신청을 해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신청하시려면요. 어, 그냥 신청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더보기란에 기재된 AWS Summit 신청하기 링크를 통해서 꼭 등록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게 이제 뭐 구십 개 넘는 그 고객 사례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거 몇 개 봤는데 사례를 어, 저희도 참고할 만한 것들이 좀 많겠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예, 맞아요. 자, AWS Summit 서울 이천이십삼 소개 페이지이고요. 여기 고객 사례가 구십 개 이상, 어, 이렇게 기술 강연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게 너무 너무 많아서 사실 엔간하면 본인이 속해 있는 업종에 있는 사례가 <laughs> 하나쯤은 있을 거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육십 개 이상의 파트너사가 이렇게 참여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음.
어, 역시 최대 규모이긴 최대 규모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 국내에서 이 정도로 할 수 있는 회사가 뭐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사실 에이더블유에스니까 사실 이, 이 정도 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뭐 야놀자에서도 오시고, 국민은행, 뭐 에이더블유에스에서도 오시고, 당연히 오시고, 플리토, 예, 뭐 엘지 유플러스에서도, 어, 쟁쟁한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예전에 그거 생각나네요. <laughs> AWS Summit 서울 이천십육이었나요? 그때 이제 범주님이 아마 또 발표를 하셨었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우아한 형제들이 그 on-premise 서비스를 이제 많이 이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이 본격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로 이제 넘어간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 뭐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업계 전반적으로 클라우드에 대한 흐름이 어떻게 들어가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도 간접적으로 이제 또 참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음. 네, 완전, 완전 동의합니다. 그리고 뭐 윤석찬님, 뭐 강동환님, 송주영님 이런 분들도 다 엄청 유명하시고 다 엄청 유명하신데 특히나 저는 이제 강동환 씨티오님 되게 존, 존경하는데 저 플리토라는 스타트업이 번역 스타트업이신데 사실 지금 코스닥 상장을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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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사실 우리나라가 노드의 불모지인데 거기에서 칠 년인가 팔 년을 어쨌든 서비스를 계속 노드로 이제 운영을 하시면서 노드의 노하우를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신 분이고 그거를 커뮤니티 없이 성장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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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커뮤니티 없이는 진짜 어렵죠.
예. 그쵸. 근데 그거를 결국은 이제 성공을, 제품도 성공을 시키시고, 개발팀도 노드 개발팀으로 잘 이제 셋업을 하시는 거 보고, 저분이 여기 이 기조연설에 포함되어 있는 게 너무 저 개인적으로 좀 뜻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다 큰 회사잖아요, 사실은.
음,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 장, 강동환 님이 요 기조연설 라인업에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진짜 멋진 분이시다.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이런 걸 보니까 방금 말씀하신 거 약간 다른 얘기인데, 저는 약간 이런 컨퍼런스를 보면은 예전에 그 저희 어렸을 때 하던 방송 중에 성공시대 있잖아요.
아, 아.
성공시대를 보고 자란 세대로서 그게 좀 많이 생각이 나요. 이런 컨퍼런스 보면은.
<laughs> 네네.
그런 성공 스토리를 보면서 꿈을 키워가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 당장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 그런 게 누적돼가지고 나중에 뭔가 이뤄내는데 큰 보탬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마이스터 고등학교나 컴퓨터 공학인데 좀 그 특화된 학교들 좀 있잖아요.
네.
대학교 중에서도.
예, 예, 예. 있죠.
그런 데서는 좀 이런 AWS Summit 같은 경우에는 좀 같이 와서 이런 사실은 이제 엄청 업계 선배님들 발표하시는 거 들어봐도 좋겠다 생각도 좀 들고, 요즘 뭐 그래도 본인들 뭐 사이드 프로젝트나 학교 뭐 이제 학교에서 하는 프로젝트 정도는 그래도 뭐 클라우드 쓰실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학생분들 중에서도 일단 그쪽 그 무루 무리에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일단 여기 이런 데 가서 대충 뭐, 아, 현업에 계신 분들은 요런, 요런 거구나 하고 이제 가서 아직, 아직 경험을 안 해봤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자기를 계속 노출시켜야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음,
그래서 뭐 저희가 그런 걸 제안하는 거는 뭐 웃긴 건데, 그냥 에이더블유에스 서밋에서도 만약에 이제 학교나 이런 데서 요청이 오면 조금, 어, 자리 같은 것들, 뭐 티켓 같은 것들 조금 더 이제, 어, 학교 단위로 좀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도 좀 드네요.
음, 음. 네, 예. 혹은 AWS Summit 서울 하이 스쿨을 따로 컨퍼런스를 만들어 주셔도 좀 재밌을 것 같다.
음. 아! 아, 너무, 너무 좋네요.
<laughs> 그렇죠.
하이 스쿨 버전 너무 좋은데요?
예, 예. 약간 더 학생들, 그러니까 이제 막 컴퓨터 공학을 배우는, 컴퓨터로 진로를 잡은 학생들에게 꿈과 용기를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세션으로 이렇게 채워가지고 만들어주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은 다른 의미로서의 시드 투자인 거죠. 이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laughs> 예, 예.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완전 시드 투자지. 엔젤, 엔젤 투자, 완전. 그 학생들이 뭐 대학교를 가든 아니면은 바로 취업으로 하든 어디로 빠지든 다 에이더블유에스를 먼저 선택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음, 그런 컨퍼런스를 딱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저희의 그 개발바닥 영상을 보고 참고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오월 삼일 수요일 날, 어, 진행을 하죠.
음.
그래서 예.
여기가 이제 데이 원이 고객 사례들.
음, 고객 사례들.
네. 그래서 day one, day two가 다른데 데이 원은 고객 사례, 데이 투는 이제 실습 혹은 이제 에이더블유에스에서 해주는 교육 같은 거여가지고 사실 가능하면 두 개 다 듣는 게 제일 좋고, 근데 이제 나는 이제 AWS 웬만한 거 다 알기 때문에 고객 사례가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이제 데이 원만 들으시고, 근데 그게 아니고 교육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입문, 중급, 심화로 다 나눠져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좀 다 하고 싶다고 하시면 둘 다 들으시는 걸 좀 추천드리죠.
네. 음. 그러면 데이 원의 클라우드 네이티브부터 한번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열자마자 바로 치트키가 나와버렸어요. <laughs> 자, 천만 사용자를 위한 카카오의 AWS native 글로벌 채팅 서비스에 대한, 어, 사례를 발표를 해주시는 것 같고요. 뭐 카카오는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니까. <laughs> 예, 그래서 대규모 예측 불가능한 트래픽에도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개발 기간 단축과 운영 비용 절감을 위해 노력한 과정을, 어, 소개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아, 그쵸. 네카로 쿠베. 그치. 응.
어, 저라면은 한번 들어볼 것 같아요.
저는 그 카카오 바로 옆에 있었는데 삼성전자 쿠팡의 대규모 트래픽 처리를 위한 클라우드 네이티브 데이터베이스 활용 요쪽 편이 저는 사실은 이제 어, 분야 관계없이 좀 다 들어보면 좋겠다 싶었어요.
네. 네, 네. 아, 네.
왜냐면은 두 개를 다루는데 오로라랑 이제 다이나모디비랑 뭐, 아, 세 개구나.
네. 네.
엘라스티캐시까지 세 개를 다루는데 이게 너무 좋은 주제잖아요.
음, 예, 예.
사실은 이제 세 개 안 쓰는 회사 찾기 힘들잖아요.
그쵸. 요거는 거의 필수니까.
그걸 이제 쿠팡이랑 삼성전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총 일 등, 삼 등인 회사들이 이제 <laughs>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여주는 거니까, 특히나 이제 뭐 데이터베이스, 다이나모디비랑 뭐 레디스 이런 거는 사실은 안 다루는 회사 없는데, 그런 것들을 실제 디비에이 분들이나 아니면 어 이제 삼성전자에서 이제 실제로 이제 시니어 엔지니어 계신 분들이 발표를 해주신다고 하면은 그거는 한 시간 정도 투자해서 얻는 걸로 치면 되게 가성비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데이 투를 잠깐 보도록 하죠. 아, 이렇게 초보자분들부터 여기 있네요.
저기에서 맞습니다.
어, 심화 기술까지 이렇게 다 즐길 수 있도록 나와 있는 것 같고.
네. 네. 맞아요. 요거는 확실히 좀 내가 AWS, 특히 스타트업에 계신 분들은 내가 지금 클라우드 환경 잘 쓰고 있는지 맞나? 있는 게 맞나? 막 이런 고민 되실 텐데, 이때가 좀 기회인 것 같아요. 가서 막 엄청 물어보시고 좀 배워볼 수 있는 시간?
네, 입문기술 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씨투가 예전에 비해 참 많이 저렴해지긴 했어요.
맞아요.
네, 요거는 당연히 AWS에서 발표를 해주시는 건가요?
진짜.
어,
네.
예, 예. 그리고 스마트한 클라우드 스토리지 비용 관리 전략. 어, 이건 저는 이게 좀 관심이 가네요. 이런 게.
네, 저도.
예, 그래서 AWS 클라우드가 제공하는 object, block, file storage 서비스인 아마존 에스쓰리, 어, 아마존 이비에스, 아마존 이에프에스, 뭐 아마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토리지의 용량과 비용에 대한 고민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본다고 하시네요.
음.
대부분 많은 회사에서 당연히 그 이미지 업로드하는 그런 기능들이 있을 거고 그런 걸 또 관리를 많이 하실 텐데 그런 게 사실 관리가 되게 잘 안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뭐 이런 이미지나 이제 파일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업로드 해놓고 어, 실제 서비스에서 삭제가 되더라도 잘 관리 안 돼 이렇게 남, 남겨두고 그런 경우가 또 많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파일을 시-, 내가 삭제를 해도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에스쓰리 들어와서 이제 콘솔에서 고민하는 거죠.
<laughs>
어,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삭제해서 난리 날 바에는 그냥 남겨두자. <laughs> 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치우지 않은 쓰레기가 가득한 버킷이 되는 거지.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저희 회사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예.
저는 여기서
어, Datadog?
Datadog. 예.
<laughs>
<laughs>
네, Datadog을 활용한 AWS Serverless Observability. 예, 요거는 어떤 내용일까요? 음,
그 람다 같은 serverless에서 우리가 보통 이제 Datadog 같은 모니터링 도구는 사실은 서버에 같이 설치시킨다거나 뭐 그렇게 관리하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아, 예, 아니, 어떻게든 에이전트 연결을 시켜야 되니까.
네.
근데 람다 같은 serverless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제 람다로 된 코드들이 좀 있다고 하면 걔네들도 어쨌든 에이피엠으로 모니터링 추적을 해야 되잖아요.
네, 예.
근데 뭐 걔네들이 발생시킨 콘솔 로그를 CloudWatch로 보기만 하는 걸 모니터링이라고 하진 않으니까 그거를 하는 방법을 맞습니다.
그쵸. 또 가시적으로 이제 봐야 되죠.
에이피엠의 metric 지표를 수집하고 이런 것들을 람다 안에서도 가능한 방법을 좀 소개해 주시는 것 같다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심화기술 투가 저에게 익숙한 분이 나오십니다.
예. 어, 철우님께서, 예, 해주시는군요.
철우님이 이제 예, 예, 발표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정말 이제 뭐 저랑 호돌맨 다 알고 있는 분이고, 사실 저희가 입사했을 때부터 이미 배민의 기술 리더 중에 한 분이셨고, 진짜로 엄청나게 많은 기술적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그 전에 뭐 다음에 계실 때도 그랬고, 진짜 뛰어나신 분이셔가지고 철우님이 발표하시는 거는 다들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좋습니다. 예, 이렇게, 어, 이외에도 뭐 저희가 다는 이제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데이 원, 데이 투에서 어, 뭐 에이아이, 엔에프티 그리고 슈퍼앱 등 최신 메가 트렌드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자, 이렇게 AWS Summit 서울 이천이십삼은 데이 원, 데이 투, 오월 삼일 수요일, 오월 사일 목요일 이렇게 코엑스 컨벤션 센터에서 오프라인으로, 어, 진행이 되고요.
음.
어, 국내 최대의 IT 컨퍼런스, 어, 코비드 십구 이후에 처음으로 열리는 오프라인 컨퍼런스라는 점 강조드립니다.
음.
자, 아, 그쵸.
무료라는 것도 강조드립니다. 네.
무료 중요하죠.
네.